속보입니다. 한 여행 유튜버가 단돈 7만 원의 항공권을 예매해 태국을 여행하고 있어 화제입니다.
아니, 예약 사이트를 보는데 여기 항공권이 너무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고민도 안 하고 바로 예약했죠. 제가 이 동네 항공권이 이렇게 저렴하게 나온 거는 처음 본 것 같거든요. 안녕하세요, 걷다갑니다. 제가 최근에는 짧게 짧게 여행을 다녔었는데 이번엔 오랜만에 몇 달짜리 장기여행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 시작지로 어디를 갈까 찾아봤는데 지금 태국 방콕이 말도 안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스카이스캐너에 보니까 단돈 7만원대에 나와 있길래 바로 예약했습니다. 그리고 위탁 수화물 15kg까지 무료 포함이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저렴한 비행기들은 인천에서 출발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비행기는 부산에서 떠나가지고 너무나 저에게 편의성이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태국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음식 다양하고 맛있고 사람들 친절하고 게다가 물가가 엄청 저렴하잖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행복여행하러 가보겠습니다.
방콕 가시고요. 5번 게이트 5시 40분 탑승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태국 왔다. 자, 지하철 타고 시내 가려면은 지하로 내려가야 되네. 역시 태국은 서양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อยากไปมักกะสันครับ.
มักกะสัน3ทอน965
가끔 가. 아, 이거 오랜만에 써보네. 여기는 이렇게 동전 같은 걸로 갈 수가 있습니다. 내릴 때 이게 회수가 되더라고요. 드디어 시내다. 지금 11시라 가지고 길거리 음식들이 다 닫았네. 지금 제가 있는 왓망꼰 지역이 차이나타운이라고 합니다. 중국 스타일의 식당들이 나오는 게 많다는데, 와우, 11시인데 활발하네. 대박. 랍스터. 와, 이거 맛있겠다. 아, 응.
This time menu?
예? 이게 카파오무쌉이라고 제가 태국에서 가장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매운 거랑 간장 같은 것도 주셨네. 이건 무슨 맛일라나? <laughs> 와, 진짜 센 젓갈. 와, 젓갈 맛이다. 아, 진짜 맛있다. 진짜 이거랑 족발덮밥, 팟타이 이 세 개만으로도 태국 올 이유가 충분합니다. 이게 다진 고기에다가 바질을 하고 양념을 해서 만든 거거든요. 여기다. 깔끔하죠? 하루에 250바트짜리 숙소입니다.
The hostel?
Yeah. How to get it?
Yeah, no worries. Yeah. I have a key.
Oh.
I checked in yesterday.
Okay.
Oh, please. Oh.
Oh, yes. <laughs> Thank you. You saved me.
<laughs> No worries.
<laughs> Yeah.
The desk.
You know how to check in?
Yeah, the desk.
This time?
Desk will be just, yeah.
Ah, okay.
I left it in my bags.
So it's a cafe and hostel.
Yeah, it's both. Cafe here now.
Oh. Hello. I'd like to check in.
And the toilet and shower room is on fourth floor.
Okay, thank you.
여기 차이나타운 골목 감성 끝내주네. 이 전통 무늬가 있는 요런 옷. 제가 옛날에는 이게 오는 관광객들이 워낙 이런 옷들을 다 입으니까 좀 입기가 싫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또 오히려 궁금하네. ขอโทษครับ อันนี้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อันนี้150ค่ะ big size
ลดได้ไหมครับ 어?
ราคาส่ง wholesale price ไม่ได้ อันนี้ wholesale 120 small size อันนี้ bigger extra large
ร้อยครับ ลดได้ไหม นิดหน่อย 오케이 오케이.
ราคาส่ง wholesale price Big big อันนี้อันหนึ่ง แล้วก็
หนึ่ง 도매 가격이라고 하시니까 뭐 더 깎기는 좀. 헐, 너무 예쁘게 생겼잖아. 아, 근데 좀 이거 갈아입고 와야겠다. 오, 나쁘지 않은데? 엄청 시원하고 얇고 양쪽에 주머니도 있고 잘 샀어. 오, 토스트인가? 좀 신박한데?
เอาเกียร์ลูก Yeah, 12 บาท อร่อยมาก เนี่ยตัวนี้อร่อยมาก Butter sugar.
หนึ่ง 12 ไหม อร่อยไหม 아, Sugar.
Yummy.
Yummy yummy.
Yeah.
<laughs> หนึ่งครับ
โอเค ครับ
อันนี้อะไรครับ
อ่า พันได้
สังขยา
Just นิดหน่อย
นิดน้อยเอามานิดน้อยนิดน้อย yeah, for you, for you.
어.
Condensed milk.
Just นิดหน่อย นิดหน่อย 아, 오.
โอเค นิดน้อยนิดน้อยอร่อยมาก จะโรยโรยเพิ่มใช่ไหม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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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โอเค ขอบคุณครับ
<laughs> ขอบคุณครับ 좀 추가해 주셨으니까 한 밧을 더 냈습니다. 초록색 소스. 뭐지? 별로 안 단 연유 맛이 나네. 폭신폭신하고 카스테라 같고, 설탕이 마가린인지 버터인지 모르겠지만, 폭신폭신. 지금 걸어가다가 아주 놀랍고 맛있는 식당을 발견했습니다. 놀람 맛있는. 오, <laughs> 야, 좀 국뽕 차오르는 그런 제목이네. 그렇고 지금 이제 태국의 교통수단 중에 하나인 배를 타러 왔거든요. 여기서 강을 따라서 왕랑시장이라는 곳에 갈 건데 거기가 전통 로컬 재래시장이랍니다. อยากไป ตลาดกำลังครับ 왕랑.
ตลาดวังหลัง
<laughs> 저 배인가? 무슨 테슬라처럼 생겼네. Wow. 오, 너무 시원해. 여기 방콕 여행을 했었는데 그때는 완전 저런 로컬 배였거든요. 근데 이번엔 와, 오, 향냄새 좋다. 진짜 여기 태국 방콕은 뭐 치앙마이도 비슷하지만 이런 길거리 부스들이 길 곳곳마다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이런 곳이 있을까 싶다. 다른 데는. 여기가 사람들이 많이 가는 짜뚜짝 시장이란 곳이 있는데 거기보다 훨씬 더 local스럽고 가격도 저렴하다고 합니다. 완전 전통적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좀 깔끔한 푸드코트 같은 것도 있고 느낌 있는데 일단 좀 더 들어가 봐야겠다. 들어갈수록 뭔가 전통 느낌이 나네. 오, 여기 맛집으로 보이는데? 가격도 50밖에 안 하고. 여기는 100% local이다. 야, 국물 엄청 맑아 보이고 고기도 많고 완탕까지 맛이 없을 수가 없다. 고기가 진짜 부드럽고 국물 너무 매운데. 와, 이 완탕이 홍콩 미슐랭에서 먹었던 와, 그 완탕의 맛이 나는데? 안에 참기름 맛이 쫙 하고 퍼지고 아, 이거 반칙인데? 진짜 맛있다. 잠깐만, 여기는 줄까지 달린 게 100바트네? 헐, 이거 디자인도 더 마음에 드는데? 아, 여기가 도매를 좀 더 싸게 받으셨나 보네. 여기도 되게 파시네? Wow, 조금 당황스럽긴 하네. 저 냄새 좋은 방향제도 있다.
เพชรมิว เพชรมิว
어? หนึ่งเท่าไหร่คะ?
One bag 20 บาท three bag 50 บาท
20 บาท 오.
ทำเหงื่อทำเหงื่อ
ตั้งหลัง
응.
XL.
아, 그거.
Put in toilet ได้ มิวคอจะไว้ No alcohol.
20이면 진짜 싼데? 아니.
อันนี้ sweet.
หนึ่งครับ 20บาท
นี่พูดไทยได้เหรอ
<laughs> เรียนภาษาไทย
แฝนในห้องน้ำนะ แฝนในห้องน้ำนะ ห้องน้ำก็ได้ห้องนอน
คนที่ไหน
มาจากเกาหลี
เกาหลี 안녕하세요.
Korea.
안녕하세요. <laughs> คนเกาหลี
โอเคขอบคุณครับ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แล้วเจอกันค่ะ 어?
เก่งไหม เก่งไหม
เก่งมาก <laughs> เก่งที่สุด <laughs> 이건 내 배낭 방향제로 써야겠다.
โอเคขอบคุณ
라벤더 향 좋네. 그럼 local은 확실히 쇼핑하는 재미가 있네. 이건 뭐지? สวัสดีค่ะ. 이거 태국 음식인가요?
Chinese.
Chinese. 你是中国人吗? 아, ไทย. 아, 妈妈. <laughs> 아, 어머니께서 하신 중국 음식. อร่อยมากมากไหม <laughs> 약간 튀김말이 그런 느낌일라나?
อร่อยมาก
딱 소스에 찍어가지고.
엄청 매콤한데? 안에는 살짝 이포 같은 게 있는 것 같고 거기에 향신료 맛에 튀김까지. 완전 맥주 안주인데? 와, 맥주 땡긴다 진짜. 저 시장에서 신호등 한번 건너니까 이렇게 완전 찐 로컬 동네가 나오고 사원이 보이네. 멋지다. 아, 살이 진짜 <laughs> 녹아내린다, 녹아내려. 체감 온도는 무려 42도. 와, 한 1분만 나와 있어도 땀이 막 범벅이 되는 느낌? 여기 구글맵에 보니까 이쪽 시장 근처에 아주 시원하게 잘하는 그 마사지 집이 있다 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태국 와서 마사지 안 받는 건 반칙이지. 아, สวัสดีค่ะ. 아, 마사지? ได้ไหมคะ? 1 hour. อันนี้ neck shoulder 1 hour.
Take by.
아, 오케이. 와, 진짜 이 아주머니의 스킬이 진짜 장난 아니십니다. 전혀 과하지 않은데 이 디테일하게 목하고 어깨랑 등하고 이렇게 풀어주시는데, 와, 목이 진짜. <laughs> 이번에 제가 가는 곳은 방콕에 온 한국인 10명 중에 12명이 안다는 그만큼 한국인에게 유명한 끈적국수 맛집을 가보려고 합니다. 물론 저도 가봤는데 제 입맛에 엄청 잘 맞더라고요. สวัสดีค่ะ. 벌써 이렇게 한국분들 왔다는 증거가 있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웬만한 한국인이 싫어하기 힘든 그런 맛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 면이 끈적끈적한 게 그게 킥이고 너무 맛있겠다. 특유의 약간 MSG에 후추 섞인 그런 약간 짭조름한 감칠맛이 나거든요. 그리고 면이 쫀득쫀득한데 진짜 여기가 맛도 맛인데 카오산로드 그쪽이랑 너무 가까워가지고 접근성이 좋아서 방콕 왔을 때마다 안 가기 힘든 느낌? 처음 도착했을 때 몰랐는데 여기 차이나타운이 야시장으로 유명하더라고요. 완전 홍콩 느낌이 나는데 베트남에서 배운 건너기 스킬. 짜잔. 숙소도 가까워가지고 집 앞에 놀러 나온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고 맞네. 서양 사람 반, 현지 사람 반이네. 오, 아따가! <laughs> 중국에서 먹어봤던 친구들이네. 와, 귀뚜라미인가? 핌. อันนี้อร่อยไหม?
อร่อยอร่อย เออ You ดิ you same same you.
อร่อย อร่อยมาก? <laughs> 귀뚜라미 큰 버전이네.
โอเค good.
เท่าไหร่ 40 바트.
40 บาท
제가 이런 친구들 이제 좀 이제 익숙하기 때문에 하나씩 도장 깨기 느낌? Wow.
ค่ะอย่างนั้นเลยค่ะ
확실히 이거 뿌려주시네.
โอเคเสียวไงคนไม่เคยกิน
바삭바삭해. 저번에 먹었던 그 지네나 타란툴라는 내장이 엄청 비렸는데
ปีกออกไม่หมดเหรอวะปีกออกไม่หมดวะ
อร่อย อร่อย.
ไม่ใช่ปีกที่เหลือกูกิน
와, 즙이 나오네.
กูไปเป็นเมีย
와.
ฮาเล่ฮาเล่
Inside. 와, 내장은 진짜 비리다. 와, 입에 그 <laughs> 갑각류 부분들이 남아있어가지고 와, 빡세긴 한데 이런 곤충들이 사실 더 크고 이 비주얼에 조금 많이 그 당황을 할 수 있는데 막상 먹어보면 튀긴 귀뚜라미 맛밖에 안 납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좀 신기한 게 차이나타운인데 중국 음식이 별로 없어 보이는데 대부분 지금 태국 국수, 망고 그런 친구들이 있고. 맞나? 이게 뭐지? 아니 นิดหน่อย. 아. 맛있는데? 약간 흑미로 만든 그리고 코코넛이랑 밥이랑 섞은 맛일 것 같은데 간식으로 좋겠다 이거. หนึ่งครับ. 진짜 맛있다. Wow. 식욕이 확 살아나는 에피타이저 느낌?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바이바이. 아까 먹었던 그 곤충에서 <laughs> 느껴졌던 내장 맛이 얘로 중화가 되네. 바삭해. 또 뭐 신박한 거 없나? 이게 뭐지? 미슐랭 집이네. Crispy pork? 아, 미슐랭 식당 그냥 못 지나치는데. 이게
Noodles, no noodles.
No noodles. 국물 없는 비빔면하고 crispy pork? 예. No. 어? 아.
นี่ crispy pork นี่นี่นี่นี่ crispy pork.
아, inside. 아, 안에 있네. 이번에 국물 없는 거 먹어보자.
No noodle.
어, small.
Noodle small. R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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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Okay.
응. And juice.
หมดแล้ว No.
No.
Water, water.
<laughs> 어?
Water.
Water, water.
Water.
콜라?
콜라 no.
오케이, water, water, water. 오케이.
Water one. Water one.
와, 이 식당이 확실히 선택과 집중을 하시네. 먹는 게 좀 많은데? 아, 이게 단가? Crispy pork가 있긴 한데 조금 당황스러운데? 아, 국물 없는 걸 시켜야 되는데 면이 없는 걸 시켰네? 당황스럽다. 국밥이네. 국밥의 도시 부산에서 온 사람으로서 밥부터 말고 시작하자. 좀 신박한데? 이렇게 많으니까? 일단 제일 궁금했던 그 crispy pork.
돼지 비린 맛이 나는데? 먹어보자. 돼지 비린 향 더하기 그 향신료가 있는 것 같고 후추 맛이 좀 많이 나는데 뭐지? 그 확실히 이 크리스피함은 좋거든요. 고기 끝에. 근데 몇 년 연속 줄 정도인가. 이건 뭐지? 궁금한데. อันนี้ หนึ่งครับ 마가린 버터?
Butter.
버터.
Sugar.
Sugar.
Salt.
Salt.
Milk.
อร่อยไหมครับ อร่อยมาก <laughs> อร่อยจริงๆ 듬뿍 주시네.
อร่อยมาก
อร่อยไหม
อร่อย อร่อย
อร่อย ข้าวโพดอร่อย
부드럽고 달콤한. 오, อร่อย อร่อย <laughs>
อร่อยมาก 30 บาท 30 บาท 30
30 바트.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분위기도 무르익고 좋네. 여기 보니까 닥터피쉬 하는 데가 많네. 이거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살면서. เท่าไหร่ครับ 15분에.
150.
오케이, 15 minutes.
Yeah.
<laughs> 아, 겁나. 아, 따가! <laughs> 아, 간지러. 아, 오, 우와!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먹어서 당황스러운데? 와, 이거는 닥터피쉬가 아니고 피라냐 같은데, 이 정도면? 아, 따가. 와, 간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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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러. 와, 와, 너무 맛있는 먹이를 발견했나 보다. 와, 쳐다보자, 쳐다보자. 간지러, 간지러, 간지러. 우와, 널 위해 30 몇 년간 묵혀왔다. 아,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오, 한국, 한국.
한국. 아니,
베트남이. 오, 오. It's a lot.
안 좋아하는데.
너무 많아요. <laughs> 저쪽에는 지금 거의 없거든요. 근데 내 쪽은 심각하게 많아서가지고. 아니, 지금 10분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먹고 있다고? 야, 너는 얘네 이제 일주일 동안 굶어도 되겠다. 아, 그래, 많이 먹어라.
제가 요즘 가는 나라들이 음식들이 워낙 맛있고 그래가지고 엄청 잘 먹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옛날 인도, 이집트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때는 좀 몸 전체에 샤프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그런 걸 잃어버린 지 오래고 항상 이게 몸하고 얼굴이 좀 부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택시를 타고 어느 마사지 가게에 가고 있거든요. 거기가 얼굴을 작아지게 하는 그런 마사지를 하는 곳인데 워낙 유명한 곳이라 가지고 아마 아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여기 마사지 가게가 있는 동네는 완전 시골 느낌이 납니다. 여기네. 전화로 게스트하우스 사장님한테 여쭤봐가지고 예약을 하고 왔습니다. สวัสดีค่ะ. 아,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ชื่อกุ้งเขมิกานะคะ มีอาชีพตบหน้า ตบไหล่ ตบสั่งสอนยินดีต้อนรับค่ะ เชิญเลยค่ะ
ดีมาก
มาจากประเทศ เกาหลี โอเค รู้จักกุ้งได้ยังไง
아, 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 ผมได้ยังไง
รู้จัก
รู้จัก รู้จัก โทนี่ รู้จัก โอเค
อ่ะ โอเค วันนี้จะมาตบหน้า ตบไหล่หรือเปล่า โอเค เชิญข้างบนเลยค่ะ เชิญเลยค่ะ
ดีดีมาก 오자마자 얼굴을 바로 쳐주시네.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ชื่ออะไรนะ
어?
โทนี่
도니.
ตื่นเต้นไหม
Small. Face small. 아, Small cup.
หน้าเล็ก
She say excited.
아, exciting. 오, me too.
ว่า ตื่นเต้น
ตื่นเต้น
오. 약간 에어로빅 느낌? 아, 아, 아,
Massage boxing.
Boxing, boxing.
Boxing, boxing, boxing.
오. 아, 뭔가 긴장이 되네. 아, 아, 오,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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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우. 디테일하게 이런 혈점들을 딱딱딱 찾아서 하시는 그런 모습이 진짜 아픕니다.
หนักๆได้ หนักๆโอเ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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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오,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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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เก่งจังเลย
진짜 아프다.
ขอบคุณค่ะ
그러니까 야, 진짜 불날 것 같아요, 왼쪽 뺨이.
รู้สึกไง บ้าง
รู้สึกยังไงบ้าง
아, 기분 어때요? 기분이 마치 그 폭포에서 냉수 마찰을 받은 것 같은 그런 짜릿한 기분입니다. 처음 느껴보는 감정입니다.
ได้น้ำเย็นเนี่ยค่ะ
นะคะ เดี๋ยวเราจะตบอีกหนึ่งครั้ง
One time.
어?
อีกครั้งหนึ่ง ตบอีกครั้ง ใช่
One? 어.
โอเค สวยขอบคุณค่ะ
สวย? <laughs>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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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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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หนักนะ
아, 아. 와, 갈수록 강도가 세지는데? 아. 오. 와. 근데 확실히 이렇게 하면은 이분의 스트레스는 좀 많이 풀릴 것 같습니다. 직업 만족도 엄청나실 것 같은데?
เด่นดังรวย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폰이 나가, 어? Finish. 확실히 이쪽은 여전히 좀 부어 있는데 살짝 펴진 느낌?
ค่ะลูกบอกว่าข้างนี้หน้าใหญ่กว่า ก็เลยตบให้เล็กเท่ากับฝั่งนี้
여기랑 여기랑 한쪽만 해주시네? 반만 작아졌는데 얼굴이? 근데 확실히 진짜 좀 차이가 있어요 이게. 오, 신기하다. <laughs> ขอบคุณค่ะ. 오.
เด่นดังรวย
เด่น ดัง รวย อ่า อ่าเด่นดังรวย
เด่น ดัง รวย เด่นดังรวย
Thank you.
아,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오.
สำหรับวันนี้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บายบาย
아. 바이바이. <laughs> 아, ขอบคุณค่ะ.
เกาหลี
아? 아, <laughs> 완전 오, 이렇게 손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네.
유재석.
유재석. <laughs> 유재석 짝짝짝.
Your name.
어.
Your name.
เกาหลี
독박 투어. 오, 여기서도 이렇게 펜발 주시고. 오, <laughs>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บอกขอบคุณที่มา
She said thank you for coming.
아, ขอบคุณมากมากค่ะ
ขอบคุณมาก
Come again.
เยี่ยมเลย
เยี่ยมเลยขอบคุณค่ะ
คือค่ะ แล้วเจอกันครับ 야, 진짜 전화로 예약 문의할 때 제가 유튜브 촬영하러 온다니까 돈을 안 받으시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공짜로 이걸 했는데 반만 해주셨네요, 진짜. 와, 진짜 그래도 반이라도, <laughs> 아 뜨거, 반이라도 작아진 게 어디야. 지금 제가 이제 가는 곳은 작년에 친구랑 방콕 여행할 때 왔던 식당인데 진짜 레전드 맛집입니다. 여기는 심지어 한국 분들한테도 별로 잘 안 알려져 있어가지고 진짜 맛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야, 설렌다 여기는 진짜. 아, 태국 와서 먹는 첫 맥주, 창맥주라고 그게 제일 유명한데 저는 얘가 좀 더 부드럽습니다.
이거다. 아, 맛깔나 보이는 모닝글로리와 새우가 들어간 볶음밥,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푸파퐁 커리. 얘가 진짜 레전드입니다, 진짜. 아, 잘 먹겠습니다. 여기 모닝글로리 그리웠다. 참기름 향과 마늘 향과, 아, 이 조화로운 느낌. 볶음밥도 일품이고 감칠맛이 쫙 올라오는데 최고다. 여기 다 씹을 수 있는 푸파퐁 커리. 고소하고 부드럽고 카레 맛 나고, 살이 튼실한 꽃게 맛. 여기 핵심은 여기 밥에다가 커리 국물을 다 배게 해서 속에 볶아 먹으면 진짜 껍질이 너무 부드러워서 통째로 씹어 먹어도 전혀 무리 없습니다. 한국에 간장게장이 있다면 태국에는 푸파퐁 커리 국물. 약간 다 뭔가 국물이 없어가지고 똠양꿍을 시켰습니다. 제가 그 똠양꿍의 그 시큼한 맛을 좋아하는데 여기서는 안 먹어봤었거든요. 먹어보자. 와, 속이 시원해지는 해장되는 맛이고 안에 해물이며 뭐며 가득 들었네. 자, 최고다 최고. 자, 계산해보니까 이렇게 지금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맥주까지 시켜서 한 2만원 조금 넘습니다. 자, 가격도 너무 착하고, 아무튼 이번에 오랜만에 태국 여행 와가지고 진짜 너무나 만족스럽게 보내고 있고, 특히 방콕은 제가 여행지 많이 가봤지만 음식이면 음식, 친절하면 친절함, 가격이면 가격, 여행객들이 좋아할 만한 조건들은 거의 다 갖추고 있어가지고 너무나 제가 애정하는 곳인데, 아무튼 이번에 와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또 다양한 액티비티들도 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제 왼쪽 볼. <laughs> 확실히 지금 여기가 살이 조금 빠진 것 같아요. 네. 그렇고 저는 그럼 그 맛있는 거 마저 먹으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고 또 다음 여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